전체적인 채용 인원들은 좀 내용을 먼저 얘기를 좀 해보면, 일반 행정직 기준으로 좀 보면 국가직 총 인원 뽑는 인원이 9급 대비로 봤을 때 5,322명이에요. 5,322명. 이 국가직 기준으로 했을 때 5,322명을 뽑고 9급 채용 인원은 지난해 대비 한 6.7%가 증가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지난해 올해죠. 올해 그러니까 작년이죠. 1월 12일이 돼가지고 2월 2, 그러니까 2020년 기준으로 보면 4,985명, 대략적으로 때리면 한 5,000명 남짓 뽑았는데 한 5,322명이니까 증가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직렬별로 이제 채용 인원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여러분들 그 화면에 보이시죠? 거기 보면 일반 행정직 기준으로 들어갔을 때 채용 인원이 416명, 2020년에는 279명이었는데 증가했고요. 그 다음에 우정사업본부 행정직, 이것도 근데 이 부분, 이거 우정사업본부 행정직은 굉장히 많이 감소했네요. 대폭. 그죠? 527명을 뽑았는데 172명으로 줄어들었고, 경찰직 일반행정직도 경찰청 일반행정직도 감소했어요. 여러분들 그 경찰청 일반행정직에서 뭐 하는지 아세요? 그 경찰 업무를, 행정 업무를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순경들이 이제 이 행정 업무를 같이 봤거든요. 근데 그렇지 않고 이제 경찰 업무는 순수 경찰들만 하고 경찰 행정 업무를 보는 행정직 그 공무원들을 따로 뽑거든요. 요거 매력 있어요. 요즘에 이 경찰청 행정직 이거 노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그리고 여기 좀 자세히 알아보면 이게 근무지나 이런 거에도 혜택이 있고 되게 좋은 것들이 있으니까 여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알아보시고, 그 다음에 고용노동직, 이제 요즘에 이런 부분, 이런 직렬들이 많이 상승했죠. 고용노동직이라든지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직업 상담직 이런 직렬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좀 줄어든 게 좀 눈에 탁 띄는 게 출입국 관리직 밑에 보시면 213명을 뽑았는데 28명으로 줄어들었죠. 왜 그런지 아시죠? 공항. <laughs> 여러분들 요즘에 공항 안 가봤죠? 공항에 그 승객들보다요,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. 공항에. 그래서 이 출입국 관리직 같은 경우는 올해 아마 채용 인원이 코로나 때문에 공항 그 승객이라든지 화물 뭐 이런 것들에 좀 수송이 너무 안 되고 있어서 많이 줄어든 것 같고요. 그 밖에 다른 것들은 자기가 본인이 좀 직렬, 관심 있는 직렬들은 좀 표를 좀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직렬 같은 경우도 이제 저한테 이런 걸 많이 물어보세요. 저는 이 직렬을 하고 싶은데 이 직렬이 좀 예를 들어서 뭐 채용 인원이 많다거나, 그리고 이 직렬이 뭐 그 경쟁률이 좀 낮아서 이 직렬도 한번 응시해 보려고 하는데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여러분들 저는요 원래 기자가 되고 싶었어요. 근데 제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한국사 가르치고 있잖아요. 근데 요즘 들어 생각해보면 기자가 된 거보다 지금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과 실제로 잘하는 일이 다를 수도 있고, 그렇잖아요. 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공무원이 되기로 마음먹은 이유를 잘 생각해 보세요. 잘 생각해 보면 사실 그 부분이 먼저 해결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여러분이 공무원이 돼야 된다는 그 간절한 마음 있잖아요. 그 간절한 마음이 뭐 때문에 생긴 거예요? 그렇죠. 그 부분이 먼저 해결돼야 돼요. 그러니까 자기가 예를 들어서 꼭 이 직렬을 가고 싶다고 해서 그 직렬의 경쟁률도 높고 뭐 채용 인원도 적은데 꼭 그 직렬만 고집해서 하는 거는 저는 글쎄요, 그 별로예요. 그리고 다른 직렬을 보더라도 너무 또 상관이 없는 직렬을 응시하면 안 되겠죠. 뭐 예를 들어서 아 그럼 소방이나 한번 해볼까? <laughs> 이러면 안 되고 그 비슷한 어떤 과목이 연결돼 있는 직렬 같은 경우는 좀 보면서 생각을 좀 하면서 이렇게 공부하시는 것도 괜찮을 듯 싶어요. 그래서 다른 직렬에 대한 관심도 좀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고, 지금 뭐 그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것이 이제 채용 그 인원이 증가되는 그 직렬이고요. 파란색으로 돼 있는 부분이 채용 인원이 떨어지는 직렬이에요. 이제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 좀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이 달라지는 시험제도 이게 이제 지금 현재 이게 국가직 기준이고요. 그러니까 뽑는 인원이 다 지금 국가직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국가직이 9급 기준에서 5,322명을 올해 뽑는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서울시 지금 지방직은 아직 발표가 안 됐어요. 채용 인원이나 구체적 직렬 채용 인원이나 이런 것들 시험 일정, 그러니까 시험 일정은 발표됐는데 이런 채용 인원이 발표가 안 됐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뽑는 겁니다. 작년 대비로 봤을 때도 아마 그 학원가에서도 예상을 하고 계시는데 채용 인원은 계속 전반적으로 증가하고 있고, 지금 현재 또 그 정부의 어떤 방향 자체가 계속 이제 복지라든지 그다음에 국민생활 복리, 그다음에 국민 편의, 그다음에 뭐 장애인 복지, 이런 하여튼 이런 그 국민들의 생활에 어떤 이 편리성을 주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 국가가 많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공무원 채용 인원은 조금씩이라도 늘어날 듯 싶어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걱정스러운 거는 그 뭐라고 말씀드릴까? 이게 코로나 그 이후에 사실 지금 기업들이나 이런 데서 채용 인원을 줄이고, 또 기업들마다 물론 이제 기업들마다 다르지만 코로나 영향을 받아서 굉장히 지금 산업 전반이 위축돼 있기 때문에 이런 대기업이나 공기업 같은 데 지원하려고 했던 학생들이 공무원으로 많이 눈을 돌리고 있는 추세예요. 근데 대기업이나 이 공기업 같은 데 준비했던 분들이 사실 좀 공부를 좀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물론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이 공부를 안 했다는 게 아니고 좀 긴장 좀 타야 돼요. 사실 이게 좀 느슨하게 공부할 부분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채용 인원이 많아졌다고 해서 아 좋다 이런 게 아니고, 제가 볼 때는 아마 시험을 보는 응시 인원은 채용 인원 증가 비율에 비해서 더 증가 비율이 높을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알죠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020년에는 16만 명 정도가 준비했다. 그러면 2021년에는 20만 명 정도가 준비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러니까 뽑는 인원은 예를 들어서 6.7% 증가했는데 시험 보는 응시 인원은 뭐 20% 이상 증가한다. 그러면 이거 가는 거거든. 그러니까 겁을 주는 게 아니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좀 생각을 좀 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보건직도 증가하겠죠. 그렇죠. 보건직렬들도 당연히 올해 공기업도 많이 뽑는데? 아, 그래요? 제가 이거 어디서 또 헛소리를 들은 거군요. 카더라 통신을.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줄어드는 추세인 것 같던데, 그쵸? 자, 그러면 달라지는 시험 제도는 이제 지방직 기준으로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통신 정보 처리 및 사무관리 분야 자격증 가산점 제도가 폐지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지방직 같은 경우는 국가직은 어차피 하나니까 지방직 같은 경우는 지역 중복 접수가 불가능하네요. 그러니까 동일 날 서울시랑 지방직 같이 보기 때문에 시험 응시 인원의 한 개 지자체만 선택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7급 공개 그 경쟁 임용 시험 과목이 대체되죠. 알겠지만 이제 그 한국사하고 영어가 빠진다는 것. 그리고 이제 피셋이 들어온 시간. 하여튼 뭐 그런다는 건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시면 되고, 그 외 시험 일정도 있죠. 뭐 군무원, 요즘에 또 군무원이 인원을 되게 많이 증원시켜서 뽑는 바람에 노량진 쪽도 지금 군무원 열풍이 막 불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근데 군무원에도 한국사가 없어요. 이런 걸 이제 젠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젠장. 실기 필기 시험 일정이 7월 25일입니다. 군무원도. 여러분들 군무원도 좀 준비 전략적으로 이렇게 같이 연결돼서 공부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군무원에서 시험 보는 과목이 일반 행정직과 겹치는 과목들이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법원직 같은 경우가 제일 빨라요. 2월 27일에 시험 보고 국회직이 8월 14일에 시험을 보니까 시험 일정들도 좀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준비하시는데 좀 지장 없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